당금애기 삼신할미가 된 어머니의 이야기. 아이를 품고 낳는 것, 그보다 더 위대한 일이 있을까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여인이 모욕과 고난 속에서도 새 생명을 품고 마침내 신이 되어 우리 곁에 머무르게 된 기적의 서사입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어머니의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이 만들어낸 기적. 이름도 아름다운 당금애기 이야기입니다. 시주님과의 운명적 만남. 먼 옛날 금강산의 푸른 능선이 구름과 맞닿은 곳, 계비랑국이라는 작은 나라가 있었습니다. 이곳에 시주님이라는 고귀한 분이 태어났는데 그는 어린 시절부터 남달랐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뛰어놀 때 그는 조용히 앉아 하늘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고 새소리에 귀 기울이며 자연과 하나가 되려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보며 저 아이는 불성을 타고났다고 속삭였습니다. 그리고 그 마을 한쪽 가난한 초가집에 살던 한 소녀가 있었으니 훗날의 당금애기였습니다. 그녀의 본명조차 전해지지 않을 만큼 미천한 신분이었지만 그 마음만큼은 누구보다 순수하고 아름다웠습니다. 매일 새벽이면 산에 올라 들꽃을 꺾고 맑은 샘물을 길어와 조그만 상을 차려놓곤 했습니다. 시주님께서 부디 건강하시고 수행이 잘 이루어지기를. 그녀는 매일 같은 기도를 올렸습니다. 처음에는 멀리서 바라보기만 했던 시주님이었지만 그녀의 정성스러운 마음은 점점 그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어느 가을 저녁 단풍잎이 바람에 흩날리던 날이었습니다. 시주님은 당금애기를 불러 말했습니다. 그대의 정성스러운 마음을 하늘이 알고 계십니다. 나는 수행을 위해 멀리 떠나야 하지만 언젠가 반드시 돌아와 그대와 인연을 맺겠습니다. 그리고 작은 비단 조각 하나를 그녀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그것은 정혼의 약속이자 영원한 사랑의 징표였습니다. 기이한 잉태와 세상의 냉혹한 외면. 시주님이 떠나고 나서 몇 해가 흘렀습니다. 당금애기는 매일 그가 준 비단 조각을 품에 안고 그의 귀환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기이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당금애기는 처녀의 몸으로 아이를 잉태하게 된 것입니다. 처음에는 자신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날이 갈수록 배는 조금씩 부르기 시작했고 이상한 꿈들이 계속 찾아왔습니다. 꿈속에서 하얀 학 한 마리가 날아와 그녀 품에 황금빛 알 세 개를 떨어뜨렸고 그 순간 온 세상이 밝은 빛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의 시선은 차가웠습니다. 처녀가 아이를 가지다니 말이 되는가? 분명 어디선가 남자를 만났을 것이야. 우리 마을의 체면이 말이 아니네. 수군거림은 점점 커졌고 심지어 친척들까지 그녀를 외면했습니다. 부모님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애야, 우리도 더 이상 널 감쌀 수 없단다. 마을을 떠나거라. 겨울 첫눈이 내리던 날 당금애기는 작은 보따리 하나만 들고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깊고 깊은 산골로 들어갔습니다. 바위 틈에 작은 움막을 짓고 나뭇가지와 풀잎으로 몸을 가렸습니다. 추운 겨울밤 배고픔과 외로움에 떨며 그녀는 뱃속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얘야, 엄마가 너를 지켜줄게. 세상이 우리를 받아주지 않아도 엄마만큼은 너를 사랑한다. 그리고 마침내 봄이 오는 날 세 쌍둥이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첫째는 태어나자마자 밝은 빛을 내며 울음소리가 천지를 울렸고, 둘째는 온몸에서 향기로운 기운이 났으며, 셋째는 눈동자가 별처럼 반짝였습니다. 당금애기는 이름도 없이 제대로 된 옷도 없이 세 아들을 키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봄이면 어린 나무를 뜯어 죽을 끓이고 여름이면 시냇가에서 물고기를 잡아 구워주었습니다. 가을에는 산에서 도토리와 밤을 주워 모아두고 겨울에는 자신의 체온으로 아이들을 따뜻하게 감쌌습니다. 강가에서 빨래를 할 때면 세 아들이 물가에서 제잘거리며 놀았습니다. 당금애기는 그 모습을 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비록 어려운 환경이었지만 아이들의 웃음소리만 있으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었습니다. 나뭇잎으로 옷을 지어주며 말했습니다. 얘들아, 엄마가 비록 비단 옷은 못해주지만 이 옷에는 엄마의 사랑이 가득 담겨 있단다. 아이들은 점점 자라며 특별한 기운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첫째는 어린 나이임에도 어른 같은 지혜를 보였고, 둘째는 손만 대면 시든 꽃도 다시 피어나게 했으며, 셋째는 새들과 짐승들이 저절로 따르는 신비한 힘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어머니를 극진히 섬겼습니다. 어머니, 오늘 산에서 예쁜 꽃을 따왔어요. 어머니, 제가 물을 길어올게요. 어머니, 왜 가끔 우세요? 아이들의 순수한 질문에 당금애기는 눈물을 훔치며 대답했습니다. 아니란다. 엄마는 너희들이 있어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야. 진실을 찾아 떠나는 여정. 세 아들이 15살이 되었을 때 어느 날 밤 당금애기는 그들을 불러 앉혔습니다. 얘들아, 이제 너희들이 알아야 할 이야기가 있다. 그리고 그동안 숨겨왔던 모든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시주님과의 만남, 신비한 잉태, 그리고 세상의 외면까지. 너희 아버지는 훌륭한 분이란다. 지금쯤 깨달음을 얻어 많은 사람들을 도우고 계실 거야. 너희들도 이제 아버지를 만나 너희의 정체를 당당히 밝히고 서거라. 당금애기는 오래도록 간직해온 비단 조각을 꺼내어 세 조각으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것을 아버지께 보여드려라. 그러면 모든 것을 알아보실 거야. 세 아들은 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꼭 아버지를 찾아 진실을 밝혀내겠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를 당당히 모셔오겠습니다. 다음 날 새벽 세 아들은 서로 손을 맞잡고 어머니가 남긴 비단 조각을 품에 안고 긴 여정에 올랐습니다. 산을 넘고 강을 건너며 때로는 비를 맞고 때로는 추위에 떨면서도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길에서 만난 사람들에게 시주님의 행방을 묻고 절마다 찾아다니며 수소문했습니다. 아버지와의 감동적 재회. 마침내 한 달 반의 여정 끝에 세 아들은 깊은 산속 고요한 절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시주님은 수많은 제자들과 함께 경전을 읽고 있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머리에는 은빛이 섞였지만 그 눈빛은 여전히 맑고 깊었습니다. 세 아들이 절 마당에 나타나자 시주님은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저 아이들에게서 어째 낯익은 기운이 느껴지는가? 아이들은 시주님 앞에 다가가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스님, 저희를 좀 봐주십시오. 저희가 누구인지 아시겠습니까? 시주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첫째가 품에서 비단 조각을 꺼내어 보이자 시주님의 얼굴이 급변했습니다. 이건 내가 당금애기에게 준? 그 순간 모든 기억이 물밀듯이 되살아났습니다. 아름답던 당금애기의 모습, 그녀에게 건넨 약속, 그리고 오랜 수행으로 잊고 있던 사랑. 그러면 너희들이? 예, 저희는 당금애기님의 아들들이며 스님의 아들들입니다. 시주님은 무릎이 꺾여 주저앉았습니다. 기쁨과 미안함과 놀라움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당금애기는? 그분은 지금 어디에 계시는가? 아이들이 어머니의 처지를 자세히 설명하자 시주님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가. 그 고귀한 분을 그렇게 혼자 두다니. 시주님은 즉시 제자들에게 명했습니다. 지금 당장 준비하라. 우리는 당금애기님을 모시러 가야 한다. 당금애기의 신성한 승화. 하지만 그 사이 깊은 산속에서 당금애기는 홀로 병들어 쓰러져 있었습니다. 아들들이 떠난 후 홀로 지내며 그동안 쌓인 피로와 걱정이 한꺼번에 몰려온 것입니다. 며칠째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열병에 시달리며 의식이 흐릿해졌습니다. 아이들은 잘 있을까? 그때 멀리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세 아들이 시주님과 함께 급히 달려왔습니다. 아이들은 쓰러진 어머니를 부축하며 눈물로 깨웠습니다. 어머니, 우리 왔어요. 아버지도 함께 오셨어요. 당금애기는 흐린 눈으로 시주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세월이 흘렀지만 그 따뜻한 눈빛만은 예전 그대로였습니다. 시주님은 당금애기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용서하시오. 내가 당신을 너무 오래 기다리게 했소. 이제 함께 갑시다. 그 순간 갑자기 하늘이 환하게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구름 사이로 황금빛 빗줄기가 내려와 당금애기를 감쌌습니다. 그녀의 몸에서는 신비한 빛이 나기 시작했고 주변의 꽃들이 일제히 만개했습니다. 당금애기는 천천히 일어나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높이 들었습니다. 그 순간 하늘에서 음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당금애기여, 그대의 인내와 사랑이 하늘을 감동시켰나니 이제 생명과 출산을 지키는 신이 되어 세상의 모든 어머니를 보살피라. 당금애기의 모습이 점점 신성한 광채로 변해갔습니다. 그녀는 이제 삼신할미가 되어 세상의 모든 임산부와 갓난아이를 지키는 수호신이 된 것입니다. 세 아들들도 어머니를 따라 제석삼불로 승화하여 복과 지혜와 용기를 주는 신들이 되었습니다. 영원한 어머니의 보살핌. 시주님은 그 장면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당금애기가 겪은 모든 고난과 시련, 그 속에서도 꺾이지 않았던 모성애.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깨달음이었음을 말입니다. 그날 이후 삼신할미는 모든 집의 안방 한구석에 자리를 잡고 보이지 않는 손길로 임신부들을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를 가진 여인들이 힘들어할 때면 몰래 나타나 등을 쓸어주고 출산이 어려울 때면 옆에서 힘을 주었습니다. 갓난아이가 아플 때면 밤새도록 지켜보며 건강하게 자라도록 보살폈습니다. 사람들은 출산 전후에 삼신상을 차리며 기도했습니다. 삼신할미님, 아이가 무사히 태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삼신할미님, 이 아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그리고 삼신할미는 언제나 그 기도에 응답했습니다. 시대를 넘나드는 어머니의 사랑. 이렇게 한 여인이 감내한 고난과 사랑이 세상을 바꾸는 신성한 이야기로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당금애기의 이야기는 단순한 옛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아이를 낳고 기르며 묵묵히 희생하는 모든 어머니들의 이야기입니다. 어머니라는 이름은 단지 생물학적 출산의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무조건적인 사랑, 끝없는 희생, 불굴의 의지를 의미합니다. 세상이 등을 돌려도 포기하지 않는 무한한 사랑의 힘 그 자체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삼신할미는 우리 곁에 있습니다. 새벽에 아픈 아이를 돌보는 어머니 곁에서, 첫 아이를 낳는 두려움에 떠는 여인 옆에서, 아이의 미래를 걱정하며 밤잠을 설치는 부모의 마음속에서 그녀는 따뜻한 손길로 우리를 보살피고 조용한 목소리로 위로하며 보이지 않는 품으로 우리를 감싸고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어머니는 당금애기입니다. 그리고 모든 당금애기는 언젠가 삼신할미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오늘을 사는 모든 어머니와 아버지, 그리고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희생하는 모든 분들에게 작은 위로와 큰 힘이 되기를 바라며 전래동화 당금애기 여기서 마칩니다. 세상의 모든 어머니와 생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바치는 이야기. 당신의 사랑은 이미 충분히 신성합니다.